아, 인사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니터를 3개나 쓰시네요. 하나는 왜 돌아가 있는 거죠?
문서 작업하기에 이 세로로 모니터를 두고 쓰는 게 저는 편해서 이런 식으로 한눈에 문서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모니터 뒤쪽에는 제가 업무할 때 참고할 서적 몇 개 없는데 <laughs> 하나는 특허법 책이고요. 하나는 AI 관련 서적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기계학습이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AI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정리가 잘 돼 있는 책이어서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하기에 좋은 책입니다. 정가가 32,000원이네요.
오, 근데 추천?
네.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업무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 선인장, 제 대학교 동기이자 54기 변리사인 최희연 변리사가 이제 기억기념으로 선물을 준 선인장이고요.
네.
생각보다 되게 센스 있게 잘 골라서 난 이런 거 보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게 책상에 두 개 좀 예쁜 걸 보내줘서 그래서 안 죽게 잘 관리하려고.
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놓으셨는데 충전기죠?
네네네, 무선 충전기이고 이거는 레퀴엠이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딱 놓는 순간 충전이 바로 되고요.
오, 충전.
네, 이게 충전이 되고 있으면 이렇게 밑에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아,
네, 충전이 완료되면 파란색으로 불이 바뀌고요. 모니터암은 제가 제 돈 주고,
엄청 튼튼해 보이는데?
이게 루나랩 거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책상이 좀 좁긴 하지만 하나를 모니터를 세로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적절하게 잘 쓰고 있고요.
네.
노트북은 갤럭시북 이온 2입니다. 휴대의 편의성 이런 것들까지 고려해가지고 갤럭시북 이온 2를 구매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는 로지텍 제품이고, 이게 제품이 뭐더라?
좋아 보이네요. 네. MX 키스.
MX 키즈, 네. 키즈고 이번에 처음으로 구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오.
소리도 그렇게 크지 않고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거와 세트 MX 마스터 3. 그전에는 저는 항상 회사에서 그냥 주는 여분의 마우스와 키보드를 썼었는데 이참에 새로 장만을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손목이 편하라고 각도가 저렇게 꺾여 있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실제로도 손목이 좀 편하세요?
굉장히 편해진 것 같아요. 그 전에 그냥 일반 마우스 쓸 때보다 훨씬 더 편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오. 네. 이 받침대는 저희 회사 사람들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홍별리사님이 쓰고 있고, 홍별리사님을 필두로 저희가 다 구매해서 <laughs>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쵸. 만족하세요?
네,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적절하게 손목 받침이 아주 잘 되고요. 네, 잘 미끄러지지도 않고. 네, 노트북을,
강추. 어? 그러게 노트북이 떠 있네요, 약간?
네, 노트북이 원래도 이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서 그냥 바닥에 놔도 살짝 뜨거든요.
네. 아,
네, 이렇게 보시면
그러네요.
그냥 원래 이렇게 살짝 뜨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 허브가 필요한데 이왕이면 이제 이렇게 노트북을 받침도 할 수 있는 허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벨킨사의 허브이고요.
네네. 네. 아, 이런
보시면은 HDMI도 있고 디스플레이 포트도 있고 USB 포트들, 그 다음에 여러 SD카드 포트도 있고 포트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포트가 엄청 많네? 네.
그래서 아주 실용도가 높은 편인 것 같고 들고 다니기엔 좀 불편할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사무실에서 놓고 쓰기엔 아주 편리하고요.
음,
이 C타입 포트만 하나 연결하면은 전원을 포함해서 모니터까지 이렇게 전부 다 연결이 돼요.
음,
벨킨에서 만드는 C타입 허브가 굉장히 만듦새가 좋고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다양한 게 있으니까 벨킨에서 받은 건 아니고 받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음. 어.
네, 이 시계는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대한변리사회에서
아, 굿즈네?
받은 시계고요. 이게 거울도 됩니다. 보면 이렇게 반사도 되죠. 생각보다 깔끔하고 예뻐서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어허. 이건 뭐죠? 이 컵 위에 있는 뚜껑?
네, 이거는 휘하라는 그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어? 그냥 뚜껑이 아니네?
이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밑에서 이렇게 빛이 나오거든요.
네.
이거는 살균이 가능한, 되는지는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느낌상 되는 것 같은 느낌? 살균이 되는 것 같은 느낌?
아, 찾아볼게요.
이게 약간 노래진 게 좀 오래 사용한 것 같죠?
아, 원래 노란색이 아니구나.
네, 흰색이에요 원래. 그렇고요.
음.
이거랑 사실 같은 회사 제품이긴 한데 이것도 역시 칫솔, 네, 원인데 이것도 이렇게 넣고 뚜껑을 덮으면 살균이 이렇게 됩니다.
아, 살균? 아,
불이 들어오죠? 밑에 여기 보시면. 네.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시네요.
느낌을 <laughs> 정리함이고요.
음.
이거는 아이카사라는 브랜드의 폴딩 박스고요.
음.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접이식으로 쓸 수 있는, 조립해서 쓸 수 있는 거고요.
아, 네.
제가 먹는 이제 영양제들, 그리고 이 핸드크림은 전 회사의 총무 팀장님이 선물을 해준 거고요. 대한변리사의 굿즈고요. 이거는 제 명함입니다.
짜잔.
이거는 원래는 안경을 닦는 천인데 모니터에 먼지가 좀 많이 쌓이거나 이럴 때 보이니까 모니터를 닦으려고 별도로
깔끔맨.
두고 있고요.
네. 서랍도 까시나요?
이제 제가 중요한 문서나 제가 작업했던 것들을 별도로 보관하는 매장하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윈도우 10.
어. 이것도 정품인가요? 아, 정품, 당연히 정품이지.
그죠? 정품을 사용합시다.
크로스.
네, 크로스 저도 잘 모르는데 이것도 퇴사 선물로 제 부사수가 사준 겁니다.
부사수에게 한마디.
열심히 해라. <laughs> 이거는 역시나 대한변리사회 굿즈고요.
굿즈 끝판왕이네요, 다이어리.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직 파이 남아있네. 이거는 안 쓴 지 좀 오래돼가지고 뒤에는 거의 안 썼다.
아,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뭐 하실 거죠?
이제 업무 다시 해야죠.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바로 뒤에 계시는 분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왓츠온마이데스크 촬영할 시간 있으세요?
네네.
네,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네. 노트북이고요, 키보드고요, 손목 받침대고요, 마우스고요, 모니터고요, 모니터 받침대고요, 컵이고요, 이어폰이고요, 제 휴대폰이고요, 제 마스크고요, 제 카드 지갑이고요, 제 골프 장갑이고요, 소장용 LP고요, 끝났고요. 플릭 스마트 버튼이고요. 이건 이제 스마트 기기랑 연동해가지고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필립스 휴 같은 거를 on off 시키거나 사진 찍을 때도 휴대폰이랑 연동해서 촬영 버튼을 클릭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스마트 버튼이고요. 나이키 골프 장갑 새 거고요. <laughs> 많이 찢어져가지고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충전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중국산 제품이고요. 가운데 휴대폰 올려놓을 수 있고 옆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팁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팁을 넣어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자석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서 충전이 돼요. 거기는 애플워치 충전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같이 있는 구성은 아니고 애플워치 사면은 주는 충전기를 이 안에 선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충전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고장은 안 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가격도 한 2만원대였던 것 같고 모니터 받침대는 심플하죠.
엄청 싸네. 네.
뭐 군더더기 없고 높이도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서 이 밑에 이렇게 노트북 하나를 놓고 쓰면은 쓸만한 것 같아요. 식물은 제가 개업했을 때 친구가 사다 준 건데 금전수예요.
친구에게 한마디.
고맙다 문구야. 그리고 제 모니터는 사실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넷플릭스가 이제 하지만 보진 않습니다. 삼성몰에서 프로모션을 해서 일반 모니터랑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났어요. 이왕 살 거 스마트 모니터 한번 사보자 해서 샀는데, 아니 사무용으로 회사에서 쓸 거면은 굳이 스마트 모니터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카드는 뭐죠? 카드 색깔 독특하고 예쁘네요.
카드는 토스에서 체크카드를 하나 발급받았는데 요즘은 다들 이렇게 카드가 디자인들이 이쁘게 나오고 이 스티커도 여러 개를 뭐 줘가지고 카드에 붙이라고 같이 주더라고요.
오, 예쁘다. 왓츠온마이데스크 안지환 변리사님 편 잘 봤고요. 이제 뭐 하실 거죠?
이래야죠.
아, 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동근 변리사님이랑 안지환 변리사님 왓츠온마이데스크 찍고 왔는데요. 배변리사님 것도 찍으려고요.
이거는 홍인지 변리사님 거 보고 따라 샀어요.
그쵸? 저기 다 있더라고요.
키보드는 로지텍 거 무선 키보드인데 이건 뭐 비싼 건 아니고 근데 무소음이라서 뭐 소리가 거의 안 나서 전 소리가 크면 되게 제가 불편하더라고요.
음, 음,
마우스는 근데 이건 많이 다 아실 것 같은데 MX 마스터 옛날 버전이에요.
네. 2?
네, 2 버전. 요새 3 버전 나와서 저희 옆방에
네, 3 찍고 왔어요.
그거 사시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온 마우스입니다.
아,
네. 원래 기존에 쓰던 거 그냥 저는 5,000원짜리 마우스였는데 무선이고 기능이 되게 많아서 편한 것 같아요.
모니터 암에다가 노트북 이렇게 받쳐놓으신 거죠?
노트북 쓰게 되니까 이게 모니터 두 개 하고 노트북까지 쓸 필요는 없어서
음,
노트북 거치대를 줬는데 사실 모니터 사이즈가 달라져서 좀 불편한 게 있는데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는 편하죠.
네. 음,
그리고 최근 예전에 처음 변리사 됐을 때 산 특허 수업, 특허 문서론이라는 책 하나 있고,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카메라 이미지 센서 관련해서 특허 쓸 때 참고했던 교재고, 중간에 거는 심리검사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예전에 샀던 책인데 요새 새로운 버전이 나왔길래 사서 홍별리사님 보시라고 샀던 거죠.
잘 봤습니다.
네.
이건 뭐죠?
비즈니스 카드 홀더. 명함을 받으면 꽂아두는 명함책이죠. 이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핫 아이템.
아, 혹시 리멤버라고 아시나요?
리멤버는 기억하다.
<laughs>
Don't forget. 처음에 사회생활 할 때 회사에서 줘서 그게 계속 남아있네요.
음,
이거는 악력기입니다. 좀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쉽게 하는 것처럼 보여도 엄청 힘든 거예요.
음, <laughs> 어,
못 하실 거예요 아마. 이거는 되게 유명한 안경 브랜드인 자이스에서 나온 자이스 렌즈 클리닝 와이프.
음,
이거 저 말고도 다 있는 것 같아요. 어디서 굴러다니는 거 받았어요 저도. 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네.
사무실에 쓰는 이제 헤드셋인데 JBL 헤드셋이고 시끄러울 때가 있어서 무선 이어폰보다는 이게 좀 더 차음도 잘 되고, 이것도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는 무선 헤드폰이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이거 쓰고 이렇게 있으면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무슨 일이시죠?
<laughs> 다 의사소통 싹 가능.
먹을 게 좀 있네요. 아티제에서 나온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 이건 발렌타인데이 때 중요한 사람한테 받은 거죠.
오,
사랑하는 사람.
영상 편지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보.
<laughs>
위축되네. 그리고 머그컵인가요 이게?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컵, 스테인레스 컵인데 저는 일반 머그컵은 되게 무거워서 좀 싫고 이게 되게 가볍고 얇아서 겉으로 보이는 크기보다는 안에 물이 많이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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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타벅스 마크가 비싼 거더라고요. 자, 이거 마트 가서 보니까 이거랑 똑같은 컵인데 많이 싸더라.
아, 이건 얼마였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도 10,000원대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마트 가면 이거보다 더 크고 좋은 게 10,000원이다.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여기 사무실 건조하니까 뿌리는 거죠. 제 거 아니고요.
너무 어색하셨어요, 방금.
옆에 분이 쓰라고 주고 가셔서 잠깐 써봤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안약인데 산테 PC blue light에 이렇게 피로한 눈에 아주 좋은 안약이죠.
음. 약 전용 케이스가 따로 있네요.
뒤에는 이것도 옆에 분이 지저분하다고 정리를 해주고 가셨고, 그래서 그냥 영양제고 이거 인공눈물, 핸드크림, 저것도 제 책상인데 제 거예요 다.
아, 네. 음.
식물들.
식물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 사무실 처음 들어왔을 때 선물로 받은 것들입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뭐 하실 건가요?
이제 일을 해야죠.
아, 네.
열심히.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아까 키보드 연습한다고 쳤구나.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